제가 지난 우리 청문회 회의 때 그 정유라 덴마크 현지 청문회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튿날 바로 덴마크 대사관에 협조 공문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답변이 왔는데 그 덴마크 대사관 측에서는 최대한 협조하겠다. 그래서 그 차원에서 그 덴마크 현지 외교부에 협조 공문을 보냈고 외교부에서는 덴마크 검찰에 협조 요청서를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상황이 아시겠지만 정유라가 한국 온, 온다고 했다가 그걸 번복했습니다. 그래서 강제 출국을 우리가 요청을 하더라도 정유라 본인이 그걸 거부하면 일 년 이상의 소송을 거쳐야 됩니다. 최소한 일 년 안에는 저, 우리가 정유라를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특검은 삼월 말이면 끝납니다. 그럼 정유라는 특검을 피하게 됩니다. 청문회를 피하게 됩니다. 때문에 지금 덴마크 대사관에서도 어, 현지 청문회에 대해서 어, 협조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고, 그래서 검찰에게까지 협조 공문을 보냈기 때문에 우리 위원회가 정유라 덴마크 현지 청문회를 결의를 해서 제 국회의원 하태경 개인 이름의 협조 공문이 아니라 우리 특위의 공식 협조 공문을 덴마크 검찰에 보내줄 것을 이 자리에서 요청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 우리 새누리당 간사도 반대를 안 하셨기 때문에 간사 간 합의를 해주시기 요청드리겠습니다. 질의하겠습니다. 우리 노승일 증인, 우리 저 김한정, 존경하는 김한정 의원께서 질의하실 때 답변이 분명치 않아서 제가 다시 재질의를 드리는데요.
예. 예.
어, 우리 노, 노 참고인이죠.
네네.
어, 노 참고인께서 대통령이 퇴임 이후에 그 미르와 K스포츠가 통합이 되고 그 통합재단의 이사장으로 어, 가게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언론에서 하신 걸 봤어요.
네네. 네네. 네.
그 사, 사실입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제가 한 얘기 맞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재단에 들어와서 그 전경련이 운영하는지 알고 들어왔는데 최순실이 운영하는 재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순실이 그 뭐야 더블유케이를 통해서 K스포츠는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플레이그라운드를 통해서 미르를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이런 그 통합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이후에는 대통령이 퇴임 후에 자연스럽게 넘겨주는 그런 모양, 모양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예, 감지했습니다.
본인의 추정이에요?
제가 그 부분은. 예.
그럼 누구한테 들은 게 아니고?
네네. 들은 내용은 아닙니다.
그럼 그건 좀 너무 뭐 상상은 할 수, 그러니까 본인의 상상이다.
예, 제 생각이었습니다. 예.
어, 그러면은 이제 통합이 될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통합이 될 거라고 생각했고 실제로 전경련이 통합을 발표했고 그렇게 되면 대통령이, 근데 통합이 된다는 것과 대통령이 이사장으로 온다는 것은 서로 다른 이야기잖아요.
예. 네네. 네. 근데 미르도 K스포츠도 다 전경련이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미르도 K스포츠도 다 들어올 때 이력서가 다 어디, 어디 한 곳으로 다 갑니다.
예.
그 뭐, 예, 예.
그러니까 최순실이 다 통제를 하는데 그럼 최순실이 이사장으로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최순실이 갔다. 그 부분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아니다.
네네.
그럼 박 대통령이 들어온다.
네네.
근데 왜 그렇게 확신을 했어요? 뭐 아무런 근거도 없이 확신을 합니까? 통합된다는 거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정동춘 증인은
예. 그러니까 그 네. 최순실이 저희, 저희한테, 예.
네.
맞아 말하세요. 예.
예, 예. 최순실이 저희한테 이력서하고 이런 걸 줬을 때, 받아갔을 때 검증 절차를 충분히 거치고 문제가 없어야 이 재단에 들어간다고 얘기한 부분은 퇴임 후에 박근혜 대통령이 오니까 문제가 있는 직원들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럼 한 번 더 민정 쪽에서 걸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직원들 뽑을 때마다 시, 사실상 박근혜 대통령의 재가를 받고 그 검증 절차를 거치는 이 까다로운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이 까다로운 과정을 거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 이사장으로 왔을 때 문제 있는 직원이 없게 하기 위해서 까다롭게 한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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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예, 사전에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까다롭더라. 이것 때문에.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 정동춘 이사장은 박근혜 대통령이 퇴임 후에 이사장으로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재단이 이름을 바꿔서 박근혜 재단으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도 있어요? 노, 노참고인?
아니요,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한, 한 적이 없고.
네네.
그 다음에 그 우리 노참고인 하신 이야기 중에 그 정유라가 하남에, 경기도 하남시에 자기 할아버지 땅이 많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최태민 땅이 많다. 아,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한 적이 있나요?
예, 들었습니다.
그거 언제 들었어요?
어, 이천십오 년 구월경에 그 프랑크푸르, 그 비블리스에 있는 마장에서 저녁 먹, 네네.
독일에서 들었. 그래서 땅이 많다고 했는데 그 땅을 그때 팔았나요?
네. 땅이 많아가지고 그때 그 땅 가격이 좀 많이 올라오면서 청담동에 이제 다, 다, 다시 또 땅을 샀다라고 그, 거기까지 얘기했습니다.
예. 아, 그럼 그 땅을 팔아서 청담동에 땅을 샀다.
네네.
그러면은 그 제가 지금 최순실 땅을 보니까요. 여기 미사리인데 최순실 땅 오백 미터 위에, 이 언론에 보도된 거예요.
네.
복합 생활체육시설 대상지 부지로 선정이 돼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땅이 원래 샀을 때는 삼십사억 오천만 원이었는데 최순실이 오십이억에 팔아서 십칠억의 차익을 얻었어요.
네. 예, 예.
그러면 노증인이 정유라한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이미 팔아서 돈이 청담동으로 갔다.
네.
청담동으로 갔다는 건 최순실한테 갔다는 뜻인가요?
청담동으로 갔을 때의 시기는 상당히 오래전 얘기였었습니다.
그러면은 청담동 갔다는 건 최순실한테 갔다는 뜻인가요?
예, 땅이 이제 하남시 땅을 매각을 하면서 예, 예, 예.
다른 땅이다, 그 땅은. 어.
매각을 하면서 그 현금이 다시 청담동 땅으로 이제
그러면은 대통령이 이천십삼 년에 그 최성환 당시 국토부 장관에 전화를 해서 평창 올림픽을 준비하기 위해서 평, 서울에서 평창 가는 중간쯤에 어, 그 복합체육센터 시설을 검토하게끔 지시를 해요. 이게 이천십삼 년이에요.
예.
어, 그리고 대통령이 그 미사리라고 지목을 해요.
예.
지목을 했고, 그래서 그 이후에 땅값이 올랐는데, 그러면은 증인도 이게 미사리 땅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예.
아니면 들은 바 있어요?
미사리 땅이라고는 안 그랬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하남시 땅에서 상당 부분을 갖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남시 땅이 이 정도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삼분의 이 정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예. 정유라가 원래 뻥이 심해요?
뻥이 그렇게 심한지 안 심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평소에?
그 부분은.
어, 근데 그걸 그 당시엔 사실로 받아들였다.
네네.
어쨌든 하남시 땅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수익을 얻을 거라고 생각했다.
네, 부를 축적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본인 증인 중에 하남시 땅이 황금성을 보여서라는 표현을 했는데, 이게 황금성이 환금이에요?
네. 네.
황금이에요? 골드예요?
황입니다.
골드.
네네.
아, 이 금싸라기 땅이다.
네네네.
그, 빠, 그 표현을 황금성을 보여서라고 한 거, 한 거죠.
네. 네, 예, 예. 네네.
그러면 실제로 어, 대통령이 국토부 장관한테 지시를 해서 이 지역이, 이 지역이 개발 가치가 굉장히 높았는데 결국 개발은 안 됐어요.
네네.
개발은 안 되고, 그래서 개발이 될 거라면 최순실이 땅을 더 가지고 있었어야 됐는데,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땅은 팔았어요.
네, 예.
개발되기 전에.
예.
그 팔았다는 거는 실제로 개발이 안 될 거라는 것 정보도 최순실이 알았다고 해야 이게 이해가 되는데, 그 최순실이 개발 대상이지만 개발이 안 된다는 정보도 결국 알았다고 생각하세요?
네, 예.
결론적으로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하남시는 상당히 많이 개발이 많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땅 가격도 엄청 많이 올라갔고 지금 공시지가도 많이 상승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 방송에서 얘기했던 그 부분은 어, 최순실이 갖고 있는 실소유의 땅보다는 토지보다는 어, 차명으로 갖고 있었던 토지가 좀 일부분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얘기했던 겁니다.
예.
예. 예, 예. 저는 예, 예, 예.
예.